뽀롤! 엄마 왔다! 이거 뽀롤이! <laughs> 음, 그랬어, 그랬어. 아침 먹고 약 먹고 낮잠 잤어, 우리 애기? 눈밭에서 노즈워킹 가능할까요? 아, 호이! 차 타고 갈 거야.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닦어. 알았지? 이거 아까 운동하고 달걀 남아가지고. 흰자를 먹어야 되더라. 노른자를 먹어야 되더라. 이게 반숙란이거든. 음, 엄청 맛있다. 좀 줄까? 어, 뭐 이렇게 생겼지? 어? 어? 이럴 때는 엑셀을 밟지 않고 자연스럽게. 음, 지루해. 지루해. 간다, 간다. 내, 내, 내 자리, 저기 내 자리다. 저 틈바구니에 끼어서 잘 할 수 있을까? 우와. <laughs> 어쨌든 내가 이번에 삼 년째 퍼보는 거긴 한데 옆에서 아주머니가 계속 그러면 내가 세금을 왜 내는데? 나 이렇게 불편해서 못 살아. 충분히 가져갈 수 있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꽤 괜찮다고 생각을 했거든. 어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무조건 뿌려야 돼. <laughs> 역시 네가 있어야 돼. 이렇게 하면 미끄러워. 얘 또 어딨지? 뭐 하고 있었어? 뭔가 수상해.
강아지는 이거 밟으면 안 돼. 알았지? 엄마 말 들어. 이렇게나 차이가 난다고. 그리고 아까 뿌려줬던 곳은 더 많이 녹았어. 자. 하고. 오, 살 좀 빠졌는데 귀만 빼줄게. 한 번만. 빨리 이리 와봐. <laughs> 안 놀릴게. 그 진짜로 약속할게. 약속할게. <laughs> 썰매 타러 가요. 예! 고맙습니다. 후이. 아니 근데 다들 이리 와, 같이 놀자. 나 봐봐. 나만 탈 거야. 비켜 비켜. 비켜 비켜 비켜.
이 조합 진짜 대박이다. 젖지도 않고 손이 하나도 안 시려. 패딩 부츠. 이것도 진짜. 자.